스위치를 꽂고 스타트를 눌리고 작동을 하고 빼기 전에 스톱을 하고 이 케이블을 빼야 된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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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빼고. 예,
안 그러면 이게 고장 난대요.
나, 예.
그리고 이게 뭐냐면 어디 갔어? 열리는데? 예. 여기 이제 디스크 산발이에요. 디스크 산발인데 얘를 작동을 하면은 얘가 풀려요.
아,
그 작동을 하고 그냥 이게 브레이크예요. 놓으면 브레이크가 저절로 잡혀요. 이게 이 밟으면 그냥 가요.
예, 예, 예,
놓으면 이제 그냥 브레이크가 저절로 잡혀요.
예,
그 브레이크 따로 없어요. 이 차 원리가.
예, 예,
이거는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게 이거 이제 증류수.
예,
이게 이제 이렇게 열잖아요.
예.
열면 얘가 배터리가 이렇게 나와요.
아, 나오는구나.
예, 이렇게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무게가 장난 아니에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평지에 갖다 놓고 여기 떨궈뜨리면 이게 못 넣어요.
예,
이게 무게 엄청나가지고 여기에 팔레트를 놓고 판대기로 여기 높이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끌어내요.
음, 예, 아,
이렇게 끌어내요.
예,
끌어내고 이걸 보면은 여기 빨간 게 있죠.
예, 예, 예.
예, 얘가 지금 올라왔잖아요. 이게 내려가거나 이러면 이게 증류수가 없는 거예요.
아, 거기 내려가면은, 아, 여기 웃기구나, 그러니까.
예, 예. 이게 웃겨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내가 증류수 5말 보내드렸잖아요.
어, 좀, 예,
그걸 계속 이제 보충, 이렇게 쪽쪽쪽 짜가지고 이렇게 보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마르지 않게 보충만 하면은 10년도 상관없대요.
예, 예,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얘가 말라버리면은 이 안에 망간이 다 부식돼서 안 된대요.
예. 금방 방전이 돼. 예, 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얘를 부식이 안 되게끔 망간을 계속 채워줘야 된다.
계속, 예. 증류수를 계속 보충.
증류수를 계속 채워줘야 되는, 보충해줘야 된다는 거고.
예. 그럼 이 저 안에까지 있는 건가?
예, 이게,
끝까지 다 빼자면 이제 뭘 내 밑에 받쳐야 된다는 얘기.
예, 그리고 이게 다 빼야 되니까 뭐 받쳐야지 빠지지.
예, 예.
그 다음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얘가 아니 필요 없어요.
그 다이를 하나 또 만들어야 되겠다, 야.
팔레트가 높이가 두 개가 이게 딱 맞대요, 이게.
딱 맞아? 두 개가?
예.
어,
그러니까 이게 경사지지 않는 곳에 놓고 얘를 항상 점검을 한 달에 한 번 점검을 해야 된대요.
응, 응,
그리고 이게 케이블인데 이걸 뺄 때는 이거 여기 이걸 두 번 눌리면은 이게 빠져요.
응. 아, 자동으로 빠지는구나.
예.
그렇게.
그래서 이걸 빼가지고 해야 돼요.
두 번 누르면은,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끼우면 돼요.
예, 예.
이렇게 끼우면 되고. 내가 이거 알려드리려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아, 맞아.
예.
이걸 나는 몰랐으니까, 어.
예. 그래서 점검할 때 이거 빼가지고 이래 쭉 보면은 얘를 열어보면은 얘가 들어가 있으면은, 예, 채워놔야 돼.
응. 무조건 넣고 채워라.
무조건 채워놔야 된대요.
응.
그러면 절대 저기 없대요.
아, 이거는 그러니까 점검이 좋게 돼 있구나.
예.
이거는 점검이 안 되는 거야.
예.
이게 증류수 눈으로 확인 직접 해야 되는 거야. 증류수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예.
아, 이거 들어야 돼, 진짜.
그래서 이걸 여기를 채우면은 얘가 이제 여기에요. 여기를 이걸 안 해놓으면은 이게 얘가 무게가 나가지고 확 빠지면은 골치 아프니까 꼭 잠그는 것으로 쓰시고.
호크. 그럴 수도 있구나.
그리고 무게를 많이 무거운 걸 할 때는 얘를 완전히 뺀 다음에 이걸 담잖아요.
예. 예.
그럼 얘가 이만큼 올라올 거네요.
예, 예.
올라와서 담으면은 안고 해요.
아, 안으로 넣어가지고.
네, 넣어가지고 안고 하셔야 돼요. 예.
작동 한번 해보시죠. 안고 하는 게 뭔지 뭐 알아듣잖아, 다른 사람들이.
아니, 저도 이거 뭐 안 써봤어요. 안 써봤는데 설명 여기 시동 걸면은
아.
예.
이제 얘가 이제 나가요. 이제 앞으로 쭉. 얘가 이제 앞으로 쭉 이만큼 나오면은 팔레트를 이제 담아가지고.
오케이.
예.
일단 빠꾸 해봐.
응?
빠꾸 해가지고 한번 해봐. 이 앞에 뭐 있으니까.
빠꾸를, 야, 이 빠꾸가 쉽지가 않아, 내가 이래 보니까.
그 대신에 이게 형님이 얘기를 하면은 이게 엄청 예민해요. 살짝 여기 이 손가락 하나만 가져야 된대요. <laughs> 살짝 살짝 해야 된대요. 예, 그렇게. 이거 한번 더 전부 다 내밀어 봐봐요. 이걸. 예.
이렇게 해서 넣어가지고 살짝 떠가지고 다시 요렇게 들어온 데까지 들어와서 이제 이거 하고 들고.
예. 이렇게 해서 넣어서 이걸 다시 또 봐요. 예. 그래가지고 이동하라는 얘기. 예.
이거 빠르다. 내가 너무 빠르게 한다, 내가.
예.
천천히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제 이게 앉는 모습이에요. 얘가 이제 이게 딱 안아가지고.
그렇지.
그래야 안정감이 있대. 안 그러면 이 꺼낸 상태에서 들고 다니면은 얘가 안정감이 없으니까 사고 날 수 있으니까 항상 움직일 때는 들고 움직이고 내려서 움직이라는 얘기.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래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계기판에 배터리 양이 있죠.
응. 예.
이게 표시되어 있죠. 여기 보면은 이쪽에 배터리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이거 양을 잘 모르겠. 아, 여기 양이구나.
여기 있어요. 예.
중간쯤 있구나.
예.
그지?
예.